지난 18일 시카고 한인문화회관 추석맞이 행사가 한창입니다. 이날 한가위 행사에는 차세대 한인, 타인종, 입양가족 등이 참여했습니다.
The big circle, make a big circle, please.
차례 지내기, 송편 만들기와 전통연, 탈 만들기를 통해 우리 민족의 대명절, 추석 문화를 알리는 시간을 이어갔습니다. 문화회관 풍물단 길놀이의 흥겨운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부산 정원 앞마당. 윷놀이와 강강술래를 하며 흥겨운 시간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시카고 Culture Alliance의 Journey Through Chicago 캠페인을 통해 많은 홍보가 됐고 듀페이지 칼리지의 한국어반 교수들이 학생들과 함께 참석해 한국 문화 전파에 큰 의미를 더해주었습니다. 행사를 주최한 문화회관 측은 COVID-19 팬데믹으로 인해 추석 음식을 함께 나누지 못함을 대신해 전통 음식으로 구성된 간식을 답례품으로 전했습니다. 윷놀이 승자에게는 한식 관련 상품을 전달했습니다. 한편 문화회관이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는 버팔로 그로브의 라프 뮤지엄에서는 우리 명절인 한가위와 미국의 Thanksgiving Day를 비교하면서 풍습과 음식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전시는 추수감사절 연휴 전까지 라프 뮤지엄에서 열릴 예정이며 9월 25일 오프닝 리셉션에서는 차례 지내기 시연을 통해 우리의 명절 문화를 알릴 예정입니다.